자, 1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2,0에서 이 곡선에 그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2,0이 접점은 아니지. 그래서 접선의 시작은 항상 접점이니까요. 그래서 접점을 t, t 플러스 2, e의 t승이라고 잡겠습니다. 그 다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면 f'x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얘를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그러면 ex 묶어냈을 때 x 플러스 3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x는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즉 f'(t는 e의 t승 t 플러스 3이 되고 접선을 만들어야 되는 유형이다. 맞지? 접선이 2,0을 지난다라고 얘기할 거니까 y는 e의 t승 t 플러스 3, 그 다음 x 빼기 t 플러스 t 플러스 2 e의 t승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되겠네요. 그 다음 여기다가 2,0을 대입하면 이렇게 센스가 있어야 돼. e의 t승, e의 t승 모든 항 2, e의 t승을 가지고 있고 e의 t승 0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에 e의 t승을 나눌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0은 요거 t 플러스 3, 2 빼기 t 플러스 t 플러스 2 이렇게 남게 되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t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t 그 다음에 마이너스 3t 플러스 6 플러스 t 플러스 2는 0이니까요. 정리해서 우변으로 넘겨주시면 t제곱 그 다음에 더 날아가네. 그리고 8이 되겠네요. 맞죠? 그래서 t는 풀마 2루트 3, 풀마 2루트 3. 그럼 t가 두 개 나왔으니까 접선 두 개 나오는 거 맞지? 그럼 우리는 접선의 기울기가 필요한 거니까 여기다가 딱 집어넣어주면 t가 마이너스 2루트 2일 때는 e의 마이너스 2루트 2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루트 2 플러스 3이 되는 것이고 접선의 기울기가요. 그 다음 t가 2루트 2일 때는 접선의 기울기가 e의 2루트 2승 2루트 2 플러스 3 이렇게 만들어지겠네. 그러면 이것과 이거 두 개 곱해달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먼저 곱하면 1이고 그 다음 요거랑 요거랑 곱하게 되면 합차에 의해서 9 빼기 8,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1이 최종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한번 보겠습니다. 2번 보면 A와 B가 이러한 대소관계를 가졌을 때 이게 A와 B, A, B에서 A부터 B까지 이 fx가 증가하길 원한다라고 합니다. 일단 미분 가능한 함수죠. F'x가 0 이상이다라고 하면 fx가 증가하는 형태가 되는 거고 f'x가 0 이하다라고 하면 fx가 감소하는 형태가 될 것이다라는 것. 됐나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fx가 증가하는 구간을 먼저 찾아봐야 되겠지. 그래서 f'x는 앞에 거 미분 그 다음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해주시면 되겠죠. 정리하면 코사인 제곱 x 빼기 사인 x 빼기 사인 제곱 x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냥 얘가 f prime x가 0 이상인 거 찾아주면 되겠지? 그냥 이거 잠시만 무시하시고 f prime x가 0 이상인 거, 즉 fx가 어디서 증가하는데를 한번 찾아볼 거거든요. 그러면 얘는 1 빼기 사인 제곱 x로 바꾼 다음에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 빼기 사인 x 플러스 1로 바꾸고 양변을 마이너스로 곱해서 이렇게 방정식, 즉 인수분해를 할 준비를 하는 거죠. 부등식입니다. 미안합니다. 얘는 1, 2, 1, 1 풀마. 그러면 sin x 플러스 1, 그 다음 2 sin x 마이너스 1 이거를 풀어주세요. 그러면 fx가 증가하는 곳이 나올 겁니다. 오케이. 일단 이거는 sin x가 마이너스 1 이상 2분의 1 이하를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겠죠? 좋아요. 그 다음 전체적으로 이제 a와 b가 x 값인데 그 x 값이 0부터 2파이까지니까요. sin x를 0부터 2파이까지 이렇게 딱 그려놓겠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1보다 뭐 한 거? 큰 거, 위에 있는 거 다죠, 다. 이건 필요 없어요. 그 다음 2분의 1보다 뭐 한 거? 아래에 있는 거. 그래서 요 범위와 요 범위를 생각해 줄래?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2분의 1보다 아래쪽에 있는 걸 생각해야 되니까. 그러면 2분의 1 되는 거, 사인 2분의 1 되는 거는 6분의 파이와 6분의 5파이 이렇게 근의 대칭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fx가 증가하는 곳은 0 이상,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이하, 그 다음 6분의 파이 이상, 그 다음 2파이 이하인 곳에서 fx는 증가한다는 것. 그럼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증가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의 최대값을 물어봅니다. 아, 그러면 b 빼기 a라는 것의 의미는 뭡니까? x 값의 차이, 즉 두 거리죠, 거리. 어찌 보면 여기 사이에 a, b가 구간이 들어가는데 수직선에 그래서 좀 편하게 말해줄게. 이제 fx가 증가하는 곳을 수직선에 그려보면 요렇게 여기와 그 다음 여기인데요. A, B, 구간 A, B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말해도 되는 거고 아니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로 말해보면 되는 건데 B 빼기 A의 최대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 수직선상에서 두 점 사이 거리를 말하면 됩니다. 그 거리, 만약에 A, B가 여기 있다면 B 빼기 A의 최대는 6분의 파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기가 B가 있고 여기가 A가 있을 때니까요. 그 다음 여기 있다라고 하면 A, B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거리가 제일 최대지. 그래서 B 빼기 A의 최대는 2파이 빼기 6분의 파이라서 6분의 미안, 6분의 5파이죠. 미안합니다. 6분의 5파이죠. Sorry. 6분의 5파이부터 2파이까지 맞지? 그래서 B 빼기 A의 최대값은 6분의 7파이가 이게 되겠네요. 이것보다는 이게 더 크니까 B 빼기 A의 최대값은 6분의 7파이다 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3번 한번 보겠습니다. 오, 요놈 어려워 보입니까? 아니요. 잘 보세요. 이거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나아. 어차피 e의 거듭제곱은 항상 양수지 않습니까? 그래서 e의 마이너스 x승도 절대값 안으로 넣어버리는 거야. 그렇다면 fx는 요 2차 함수와 지수함수가 곱해져 있는 이 형태, 요 놈의 전체 절대값과 똑같게 돼. 그렇다는 것은 얘 함수를 먼저 그리고 나서 x축 위로 접어져 올려버리면 fx가 그려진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 절대값 안에 있는 걸 잠시만 gx라고 먼저 얘기를 한다면 얘 함수를 그래프를 그리는 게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gx는 이렇게 잡았다라고 시작해 주시고 그래프 그릴 때 1번 정의역입니다. 모든 실수죠. 2번 네, x절편이죠. x제곱 빼기 3, e의 마이너스 x 승, 이게 0이 되는 거. 얘는 0이 될 수 없으니까요. 따라서 x제곱은 3, x는 풀마루트 3, 요 두 곳에서만 x절편을 가진다라는 것. 그 다음 세 번째는 극값을 찾죠. f'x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앞에 t 나가겠네. 그렇다면 마이너스로 묶어낼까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로 묶어낸다면 x제곱 빼기 2x 빼기 3 이렇게 될 것이고, 아, 요놈의 부호 변화를 알아야 어디서 극대인지 어디서 극소인지를 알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에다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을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요놈은 항상 양수, 즉 부호 변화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것. 그렇다면 요 마이너스까지 해가지고 이 2차 함수의 부호 변화만 보면 우리는 어디서 극대인지 어디서 극소인지, 즉 f'x의 부호 변화를 알 수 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좋아요. 여기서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즉 x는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f'이 음수니까 fx는 감소, 그 다음에 f'x 양수니까 fx는 증가, f'x가 음수니까 3을 기준으로 또 감소. 그럼 여기서 극소, 여기서 극대. 됐나요? 아, 좋아요. 자, 그러면 G, 아, 이거 f' 아니라 G'이죠. 미안합니다. 그래서 G-1은 마이너스 2, 2가 될 것이고 G3은 6, 2의 마이너스 3승이 돼서요. GX의 그래프는요.
잘 들어래. 잘 들어보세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2. 그 다음에 3, 양수. 됐지? 2점 지나고요. 2점 지나고요. 그리고 아까 x절편 뭐였죠? X절편 풀마 루트 3이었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3, 그 다음에 루트 3. 여기 극소지, 여기 극대지. 그러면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네요. 그리고 더 내려가면 x절편 또 생기잖아. 맞지? 그래서 그래프는 요런 식으로 되겠네. X축을 점근선으로 가지게 되겠네 라고 예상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난 x절편이 항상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확실한 가지러 가야겠죠. X가 무한대로 갈 때 gx는 어디로 갈까? Gx는 아까 x제곱 빼기 3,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x승으로 잡았지 않습니까? 그 다음 얘를 e의 마이너스 x승 이놈을 e의 x승 분해로 바꾸게 되면 요 놈도 무한대로 가고 요 놈도 무한대로 갑니다. 다만 강조를 하죠. 빠르기는 지수가 제일 빠르고요. 그 다음 다항, 그 다음 로그입니다. 그래서 얘는 지수, 얘는 다항이니까 분모가 훨씬 더 빨리 커집니다. 그래서 0에 가까워진다. 그래서 점근선은 x축이 되는 게 맞았네요. 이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x절편은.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뭐 해야 됩니까? 접어 올려야 되겠죠. 맞나? 접어 올려야지. 이젠 GX 그렸으니까 접어 올려야 됩니다. 지금 요렇게 내려가다가 마이너스 루트 3,0을 지나고 그 다음에 1이라는 곳에서 마이너스 1이라는 곳에서 접혀져 올라가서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다라는 거. 그래서 루트 3 다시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만나게 되는 형태가 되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여기 극대값은 2, 2가 되는 거고 여기 극대값은 6, 2의 마이너스 3승이 되는 거니까 fx가 가지고 있는 극대값은 총 두 개가 나오며 그 극대값의 곱은 12, 2의 마이너스 1승이 되겠습니다. 아, 미안. 미안합니다. 2, 2 곱하기 6, 2의 마이너스 3승이 되는 거니까 12, 2의 마이너스 2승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4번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그림으로 주어진 건 이계도함수입니다. 아우, 그럼 이 개념 알아야겠죠? Fx가 만약에 요렇게 그려진다라고 한다면 f'x는 fx랑 증가와 감소랑 관련이 있으니까 이 점을 기준으로 fx는 증가하고 있으면 f'x는 양수, 맞지? 그 다음 fx가 감소하고 있으면 f' 음수.
그 다음 fx 다시 증가하고 있으면 f'x는 양수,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이계도함수는요. 이계도함수는 f'x랑 또 얘가 증가할 때 얘가 양수, 얘가 감소할 때 얘 음수, 이거랑 관련이 있으니까 얘도 증가 감소. 얘 감소하지? 그럼 f2'x는 음수, 얘 증가하지? 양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점을 우리는 변곡점을 가지는 점이라고 하죠. f2'x가 변곡점을 가지는 점. 이 점을 쭉 올려서 fx랑 엮어버리면 이 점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변곡점이라 불러. 변곡점이라고 하면 fx의 볼록성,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의 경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fx는 f'x랑 증가와 감소랑 관련이 있고 fx랑 f2'x는 fx의 볼록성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엮어버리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자, 그럼 좋습니다. 자, 이계도함수를 가지고, 이계도함수 그래프를 그린 걸 가지고 우리는 f'x도 그려볼 거고 그 다음에 fx도 그려볼 겁니다. 원함수 fx도 그려볼 겁니다. 자, f2'x를 가지고 f'x를 구하러 가겠습니다. 개념을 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f2'x가 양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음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를 기준으로 또 양수로 바뀌고 또 요 점을 기준으로 또 음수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와 이거는 요놈의 증가와 감소와 관련이 있으니까 f2' 양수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f'x는 증가가 될 것이고 그 다음 감소가 될 것이고 그 다음 양수니까 다시 한 번 더 증가가 될 것이고 얘는 다시 한 번 더 감소가 될 것이다 라는 거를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이거는 f'x 그래프를 그린 겁니다. 그 다음 f'x는 x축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맞지? 그래서 fx의 그래프는 얘를 보고 판단할 수가 없겠네요. 아직까지는. 에이, 아쉽네요. 이걸 가지고 또 이걸 구해보려 했는데 그게 안 되겠네요. 됐지? 그렇다면 이제는 f'x, f2'x 이걸 가지고 fx의 힌트를 얻어와 보겠습니다. 어떻게 얻어오냐? Fx가 이제 위로 볼록하다. 위로 볼록하다 라고 하면 f2'x는 음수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fx가 아래로 볼록이다 라고 하면 f2'x는 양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거든요. 간단하게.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부호 변화를 본다면 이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곳에서 부호 변화가 이렇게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러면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곳에서는 변곡점이 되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볼록성이 아래로 볼록이었다가 위로 볼록이 되는 이러한 경계가 될 것입니다. X는 마이너스 1에서 x는 마이너스 1에서는 위로 볼록이었다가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이었다가 그 다음 위로 볼록으로 바뀌게 되는 곳이다. 그 다음 x는 2라는 곳에서도 f2'x의 부호가 바뀌었습니다. 그럼 x는 2에서도 변곡점이 되는 게 맞고요. 부호 변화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럼 fx는 위로 볼록이었다가 아래로 볼록이 되는 것입니다. 됐죠? 그 다음 x는 5라는 곳에서도 f2'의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럼 아래로 볼록이었다가 위로 볼록으로 바뀌게 되는 그런 변곡점이 총 3개가 되는 이런 함수가 fx 함수겠다라는 것 정도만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 상황에서 기역, 니은, 디귿의 질문을 받아보면요. 오케이. 네, 변곡점이 맞습니다. X는 마이너스 1에서 변곡점 맞아요. 그 다음 구간 2,5라고 돼 있는데 2,5 여기죠. 여기죠. 여기서는 2,5에서는 요 구간에서는 f2'이 양수입니다. 그럼 f2'이 양수라고 하면 fx는 아래로 볼록한 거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그 다음 아, 좋아 좋아. f'0이 0이다라는 걸 힌트로 줬지 않습니까? 그럼 좋습니다. 요 발에 요 보면 여기 x는 0이라는 곳에서 x는 0이라는 곳에서 요렇게 쭉 내려봅니다. 근데 이게 f'0이죠. 이게 이 점이 f'0이야. 근데 f'0이 만약 뭐라면 0이라면 말입니다. 요런 식으로 x축이 들어가게 되겠죠. 사실상 정확하게 얘기하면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가다가 얘가 이렇게 만 내려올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위로 올라갔다 할 수 있는데 그건 모릅니다. 이 부분에서만 정보를 알아요. 만약에 f'x가 요렇게 x축이 위치하게 된다면 이제는 x는 0에서 f'x의 부호 변화를 알게 되지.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f'x의 부호 변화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f'의 부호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었다면 fx는 여기서 극대가 되겠죠. Fx가 증가하다가 여기서 감소하게 되는 f' 양수였다가 f' 음수가 되는, 즉 fx가 증가하다가 fx가 감소하게 되는 그러한 형태, 즉 x는 0에서 fx는 극대값을 가지겠구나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틀렸네요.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